에베소서 4장 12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2절 말씀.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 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환영합니다. 지난 2014년도에 3월에 이 본문 4장 11절에서 16절 말씀을 가지고 교회를 세우는 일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본문을 가지고 다른 각도에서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내용의 의미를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12절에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이나 교회를 세우는 일이나 같은 의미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스도의 몸이 곧 교회고 교회가 곧 그리스도의 몸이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주님이 세우신 교회를 다시 우리에게 세우도록 하셨다.
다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을 맡겨주셨다라고 한다면, 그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울 수 있느냐? 우리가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느냐? 그 의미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린다면 그리스도의 몸을 우리가 세워갈 수가 없죠. 교회를 우리가 세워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럼 이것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느냐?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주님이 교회를 세우셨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 교회가 된 우리가 그 교회를 섬기며 봉사하며 살아가는데, 우리로 통하여 교회가 교회 되게 하는 귀중한 사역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가 교회 되는 것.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말씀하고 있는 거잖아요. 내가 교회가 되어서 그리스도를 섬기고, 그죠? 내가 교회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순종하고, 내가 교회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서 살아가고, 내가 교회가 되는 것인데, 여기서 앞에 교회가 교회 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앞에 교회는 우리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불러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예수님의 제자로 삼으시고 교회가 되게 한 우리 각자, 우리 각자는 완전한 교회도 아니고 우리 각자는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 모습을 갖추지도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럼 뒤에 교회는 뭐냐? 교회가 교회 되게 하는 뒤에 교회는 주님이 세우신 완전한 교회, 부족함이 없는 교회, 완벽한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완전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완벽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이 과정 자체가 오늘 본문에서 감당을 해야 되는 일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불완전하잖아요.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지만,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주셨지만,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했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모습을 갖추지 못하고 있고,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하고 있고, 하나님이 불러주신 교회답지 못한 거죠. 여전히 불완전하고 부족합니다. 모자랍니다. 연약합니다. 그러한 모습들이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과 같은 과정과 훈련을 통하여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주님을 닮은 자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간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세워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교회로 세워져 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교회가 되겠습니까? 어떻게 교회를 세워가겠습니까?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셨고 일꾼 삼으시고 다양한 직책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2절에 보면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교회를 세워가는 다양한 수많은 역할들이, 직책들이 주님께로부터 주어져 있고 그 직책을 받은 우리는 힘을 다하여 내가 받은 직책을 통하여 주님의 교회를 세우고 내가 바른 온전한 교회가 되어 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맡은 직책이 서로 당연히 다르죠. 그 앞에 11절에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 교사만 있는 게 아니죠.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는 수많은 다양한, 여기서 말씀하지 못하고 있는 수많은 다양한 직책들이 있는데 그 직책이 어떤 것이든 상관없이 내가 감당하고 있는 직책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직책은 최고의 직책이고 그 직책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는 세워져 가고 내가 온전한 교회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온전한 교회가 되는 거죠. 내 스스로, 여러분 스스로가 내가 하나님이 불러주신 교회로 온전한 교회. 그러니까 우리가 각자 각자가 온전한 교회가 된다면 결국 그 온전한 교회들이 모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다양한 수만 가지의 교회들이 모여서 바른 주님의 교회가 되어 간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3절에 보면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 단계에 도달하는 거죠. 여전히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감당할 수 없는 자리에 있지만 우리 스스로가 봉사를 통해서 헌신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다듬어져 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불러서 훈련을 하셨고 또 다윗을 불러서 훈련을 하셨고 요셉을 불러서 훈련을 하셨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렀지만 부른 그때에 그가 완벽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모세가 40년의 훈련을 통하여 하나님의 종이 되고 다윗이 훈련을 통하여 왕이 되고 요셉이 훈련을 통하여 하나님의 비전의 일꾼이 된 것처럼 부른 때와 훈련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으로 인정함을 받는 때까지는 긴 훈련의 과정과 수고와 노력과 헌신과 봉사의 과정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감당하는 거죠. 오늘 성경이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온전하게 하는 봉사의 일을 하게 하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는 일에 우리 각자가 최선을 다해서 감당을 해야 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내가 교회가 되어서 부족한 교회가 주님이 원하시는 온전하고 완전한 교회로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각각의 직책을 통해서 교회가 되게 하는 거죠. 각각의 직책. 그러니까 어느 특별히 더 중요한 직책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직책들은 똑같이 중요하고 소중하고 없어서는 안 될, 어떻게 보면은 아름다운 음악을 내는 오케스트라와 같이 그 안에서 감당하는 역할은 다르지만, 그 악기의 역할은 다르지만 그 소리들이 모여서 아름다운 하모니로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우리 모두가 서로 다른 직책을 받았지만 그 직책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원하는 바는 하나다. 그게 뭐냐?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는 항상 우리의 직책과 사명 감당을 통해서, 봉사를 통해서 우리의 머릿속에 지향해야 될 목적과 목표가 무엇입니까? 교회를 세우는 거죠. 나를 세우는 것을 통하여 교회를 세우는 거죠. 근데 사실 이것이 하다가 보면 우리가 잘못된 길로 들어서서 나는 세워지는데 교회는 세워지지 않는, 나는 만족하는데 교회는 불편한, 나는 발전하는데 교회는 발전하지 못하는 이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자가 궁극적인 목적을 향해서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평안케 하고 교회를 발전케 하고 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교회가 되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걸 향해서 우리 모두가 나아간다면 그것은 각자 각자가 최고의 교회가 되는 것이다. 우리 각자 각자 스스로가 그걸 우리가 목적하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게 나아가기 위해서 14절에 보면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믿음의 어린아이라고 하는 거죠. 믿음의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어린아이는 어떤 것입니까? 14절에 보면 첫째, 사람의 속임수, 두 번째, 간사한 유혹에 빠져, 세 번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게 됨. 어린아이는 판단력이 미숙해서 이와 같은 실수를 하게 된다는 거죠. 사람의 속임수에 빠지고 간사한 유혹에 빠지고 교훈과 풍조에 밀려 요동하게 믿음이 흔들리는 거죠. 이와 같은 것들을 극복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범사의 예수에게로 자라는 참된 신앙으로 발전해 가는 것은 결국 우리의 몫이다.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는 그 직책을 감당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주님이 우리로 통하여 원하시는 바가 무엇입니까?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바른 교회가 되는 거죠. 교회로 교회 되게 한다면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불러 세움받은 교회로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건강한 교회, 믿음의 교회, 온전한 교회가 되어져 가는 거죠. 되어져 가는 그 과정 중에 우리는 헌신하고 수고하고 봉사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직책을 감당해 나가야 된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궁극적으로 우리의 목적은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것이지 각각의 개개의 교회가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다. 훈련의 목적도 봉사의 목적도 헌신의 목적도 결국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것이지, 주님의 교회를 온전케 하는 것이지, 내가 온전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는 것이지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다. 이걸 말씀하고 있는데 결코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 교회가 지금 겪고 가고 있는 과정이 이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향하여 나아가는 일이죠. 우리가 과거의 그런 교회의 혼란과 갈등의 과정을 통하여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어떤 교회라고 하는 것을 찾았듯이, 비록 거기에 도달하지는 못했지만 우리 모두가 결국 내 자신의 생각과 판단과 내 자신의 목적을 버리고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참된 모습, 우리가 원하는 교회의 모습이 아니라 그것이 에베소서의 모습인데 본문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의 신앙의 성숙함의 최고 목적은 누구라는 겁니까? 그리스도에게까지. 우리가 거기까지 자랄 수가 없겠죠, 당연히. 그러나 우리가 힘을 다하여 성령 안에서 힘써 노력하면 예수님 닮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고, 그렇게 될 때 앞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오늘날 문제가 생기는 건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 때문이 아닙니까? 나를 세워가는 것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을 감당하든지 궁극적으로 그 목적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이라고 한다면 결국 나는 숨겨져야 되고 나는 죽어야 되고 나는 양보해야 되고 나는 감추어져야 되는 것인데, 그리스도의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내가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나를 드러내고 내가 주장하고 그렇게 되어질 때 교회는 결국 혼란케 되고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지지 못하게 되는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사실 초대 교회에 세워진 많은 교회들이 고린도 교회나 골로새 교회나 에베소 교회나 이런 교회들이 결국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일에, 그리스도의 몸을 온전케 하는 일에 그런 최고의 목적을 두고 나아가지 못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문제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교회를 어떻게 섬겨야 되겠습니까? 중요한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첫째, 교회는 주님의 교회다. 어떤 경우에 있어서도 그 교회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이고 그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이 원칙을 잊어버리지 않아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원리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섬김에 있어서, 내가 교회가 되어서 교회를 섬김에 있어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다라고 하는 것. 두 번째, 어떤 경우에 있어서도 교회를 위해서 부름받은 교회는 교회의 목적만 바라보고 나가야 된다. 어떤 경우에 있어서도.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대로 우리의 각자 각자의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온전하게 되는 것, 그것이 목적일진데 우리가 그 목적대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위해서 나아가야 된다고 하는 가장 중요한 원리. 교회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목적으로 나아가는 교회가 되는 것. 세 번째, 주님이 주신 말씀대로 나에게 주신 직책을 통해서 교회를 온전케 하는 자가 되자. 내게 주신 직책이 무엇이든지 간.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직책은 서로 다 다르잖아요. 그것이 어떤 직책이든 상관없이 그리스도의 몸을 온전케 하는 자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자동차 한 대에 들어가는 부품이 수만 개라고 하죠. 비행기는 수십만 개, 수백만 개의 부품들이 모여서 하나의 비행기를 만들고 자동차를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거기에 들어가는 모든 부품의 최종적인 목적은 뭡니까? 자동차가 자동차가 되게 하는 것, 비행기가 비행기가 되게 하는 것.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교체하는 거죠. 그 부품은 버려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모양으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든지 상관없이 어떤 모양으로 부름받았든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주님의 교회를 교회 되게 하는 것. 주님의 교회를 드러내는 것. 그리스도의 몸을 온전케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결국 나는 버리고 주님만 앞세워서 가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목적이고 목표고 가치다. 교회의 궁극적인 목적과 가치와 목표도 곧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이걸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예수만이 목적이고 예수만이 가치고 예수만이 분명한 우리의 삶에 나아가는 방향이라고 한다면 다른 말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왜? 예수 그리스도가 거기에 계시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자 하는 바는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목적이 되어서 그 예수가 몸된 교회로 세워져 가는 일에 여러분이 어떤 일을 맡았든지 온전하고 바르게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영광을 돌립니다.